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10장 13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으로는 771페이지입니다. 욥기 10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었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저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욥기 10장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들어가기 전에 욥기 42장 전체에서 흐르는 그 큰 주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욥기가 워낙에 방대한 책이어서 이것들을 잘 찾아서 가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큰 두 가지 주제는 욥기 지혜서를 공부하실 때 반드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사탄이 제기한 하나님 정책에 대한 이슈입니다.
욥기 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이 세상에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사탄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하나님, 욥이 어찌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소유물들, 부산물들 때문이죠. 그렇게 넘치도록 축복하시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이 좋아서가 아니라 물질 축복 때문에 욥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책 실패하셨습니다. 제가 세상을 두루 다녀봤는데요. 세상은 자기 것을 위해 전쟁하느라 더럽고 추하며 불의한 일들이 참 많더이다 라고 사탄이 대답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사탄은 1장에서 땅을 두루두루 돌아 여기저기 살피고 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실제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인 대형 교회를 오래 다녔었는데 그때 새벽 예배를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으로 참석하는 같은 구역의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하루도 빼놓지 않고 새벽 제단을 쌓는 거 보면서 굉장한 믿음을 가진 그런 집사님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사님이 저랑 친해지면서 하는 고백이 자기 가정에 임할 물질 축복 때문에 새벽 제단을 쌓는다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들었었을 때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이처럼 사탄은 세상이 아닌 교회 안에 믿는 자들의 실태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사탄이 제기한 이 이슈는 욥을 통해 그 답변이 이루어집니다. 욥에게 고난이 찾아오자 눈에 보이는 모든 축복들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을 여전히 유지하면서 그런 그 욥의 모습이 사탄이 제기한 이슈에 대한 답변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 통치 방식에 의의를 제기한 사람은 욥입니다. 우리 독자들은 이미 다 알고 있죠. 욥의 고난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러나 정작 욥 자신은 아무런 원인을 모른 채 황당무계한 어느 날 갑자기 엄습한 재앙과 저주를 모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마어마했던 재산은 날아가고 10명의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몰살당하며 아내의 조롱과 친구들의 통렬한 비난과 정죄는 너무나 가혹해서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였고 심지어는 자신의 육체마저 악창으로 피고름이 터지고 구더기가 나오는 비루함을 통탄해하면서 욥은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 그의 처절한 탄원 속에는 하나님, 왜 나 같은 의인이 고난을 받아야 합니까? 말씀해 주세요. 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도대로 정직하게 온전하게 살아가는 자에게 이런 재앙이 합당하다고 생각하세요? 라는 불가한 하나님의 통치 방식에 의의를 제기하게 되죠. 이 두 번째 욥이 제기한 이슈는 첫 번째 사탄이 제기한 이슈 때문에 연장선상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루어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진행은 욥의 온전한 결백과 상충을 이루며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 자연스럽게 던져진 욥의 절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욥이 제기한 두 번째 이슈에 대하여 하나님은 욥이 질문한 방식대로 답변하지 않습니다. 욥이 눈에 보이는 모든 축복이 사라졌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켰지만 하나님은 욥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답변하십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같이 공부하게 될 28장의 지혜 찬가라는 것인데요. 그 부분은 좀 내용이 헤비하니까 나중에 더 같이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이처럼 욥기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두 가지 큰 주제를 본문 속에서 잘 찾아가시면서 욥기를 묵상하면 훨씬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 10장을 우리가 잘 살펴보기 위하여 그동안 욥이 친구들에게 응답했던 답변을 순차적으로 한번 훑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친구 엘리바스에게 보였던 욥의 반응부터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우리가 이미 읽었던 가장 연장자인 첫 번째 친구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 자신의 경험적 지식, 계시와 환상이라는 신학적 접근 방법으로 욥을 정죄했었죠. 생각해봐. 죄가 망한 사람이 누구인가? 죄 없이 망한 사람이 누구인가? 즉 역보응의 원리로 욥을 정죄했습니다. 그때 욥의 대답은 어떠했었죠? 자신의 추하고 비천한 몰골을 보며 전능자의 화살을 맞았다고 인정하면서도 엘리바스를 향해서 꿋꿋하게 나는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다. 6장 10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내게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으리라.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6장 28절 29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라고 자신의 결백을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서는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시지 않습니까? 7장 20절, 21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욥은 친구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독백에도 그의 온전한 결백이 살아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답변, 수아 사람 빌닷에게 보인 욥의 대답은 어떠했습니까? 빌닷은 엘리바스보다도 더 악하게 직접적으로 정죄하고 공격했습니다. 엘리바스가 범했던 역보응의 법칙을 더 강도 높게 적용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야. 내 자녀들이 왜 죽었겠어? 죄를 짓지 않았겠어? 그러나 하나님이 그 죄에 그대로 내버려 두신 거지. 이 친구는 욥의 자녀들에 대해 알고 있기는 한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렇게 원인과 결과를 바꿈으로 인해서 욥의 모든 고난이 다 죄에 의해서 타당해진다고 비난합니다. 자녀들을 놓고는 고난은 죄의 표시야 라는 빌닷의 발언은 욥의 마음에 큰 비수를 꽂았음에는 분명합니다. 그러자 욥이 엘리바스 때보다 더 큰 절망함으로 빌닷의 발언에 반응합니다. 주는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대적하거나 변론할 수 없는 광대하신 분임을 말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권을 인정하는 멘트로 이렇게 시작은 하나, 욥의 마음은 극심한 절망과 절규의 나락으로 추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죄인 취급하지 마옵소서. 무슨 까닭으로 나와 같은 사람과 다투시려 하십니까? 제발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매우 허심탄회하게 하고 싶은 말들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볼 10장의 후반절인데요. 먼저 이제 전반부에 어제 조은기 전도사님께서 나눠주신 전반부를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이 죄가 없다는 것을 말하면서도 예전에 나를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빚듯 몸소 나를 빚어놓고 사랑과 생명을 주시며 돌보셔서 숨결까지 지켜주시더니 이제는 결국 티끌로 나를 돌아가게 하시는 겁니까? 예전에 나의 생명을 돌아보시던 주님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보면 사실 개역개정은 조금 번역이 너무 어려워요. 지금 저도 읽었는데, 그래서 저는 표준 새 번역을 좀 많이 읽고 왔습니다. 욥기의 그 몸통 부분, 그러니까 3장부터 42장의 초반 부분이 이제 body인데요. 거기에는 산문으로 쓰여 있지 않고 운문, 시적인 표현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개역개정의 번역은 조금 저희들이 이해하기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 번역을 조금 읽어드릴 건데요. 아마 들으시기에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표준 새 번역은 저희들이 사용하는 단어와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은 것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그러나 지금 생각해보니 주께서는 나를 늘 해치실 생각으로 몰래 품고 계셨습니다. 주께서는 내가 죄를 짓나 안 짓나 지켜보고 계셨으며 내가 죄를 짓기라도 하면 용서하지 않으실 작정으로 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죄를 짓기만 하면 주께서는 가차없이 내게 고통을 주시지만 내가 올바른 일을 한다고 해서 주께서 나를 믿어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나는 수치를 가득 덮고서 고통을 몸으로 겪고 있습니다. 내 일이 잘 되기로다 하면 주께서는 사나운 사자처럼 나를 덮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면서까지 내게 상처를 주려고 하셨습니다. 주께서는 번갈아 내게 불리한 증인들을 세우시며 내게 노여움을 키우시고 나를 공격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주께서 저를 이렇게 하실 거라면 왜 나를 모태에서 살아나오게 하셨습니까? 차라리 모태에서 죽어서 사람들의 눈에 띄지나 말게 할 것을 그랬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생기지도 않은 사람처럼 모태에서 곧바로 무덤으로 내려갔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욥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저는 지금 너무 괴로워요. 저는 좀 쉬고 싶어요. 왜 나를 이런 고통 가운데 두실 거면 왜 나를 태어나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의 절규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너무 믿음이 없는 불손한 자처럼 보이십니까? 아니면 해서는 안 될 소리를 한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어느 분은 이 부분을 설교를 하시는데 욥도 친구들처럼 자신의 틀에 맞춰 하나님을 판단하고 정죄한다고 설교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욥의 항의가 고통 중에서 절망 중에서 자신을 창조하신 삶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이런 대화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또한 지금까지 생명과 은혜를 허락하시고 보살피신 하나님의 관계가 없었더라면 이런 대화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친밀하고 끈끈한 관계에서만 가능한 진솔하고 포장하지 않은 항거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자신들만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 우리는 체면을 차리거나 의로운 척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중언부언 외식할 필요도 없습니다. 마음 놓고 하나님께 따지고 통곡하고 원망하며 때로는 땡깡을 부려도 괜찮은 그 자리를 하나님은 절대 정죄하지 않습니다. 욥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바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기를 극한 고난으로 내몰고 있는 상황에서도 자기에게 안식이 없다고 말하며 하나님의 부재로 인한 혼란과 고통을 죽음으로 간구합니다. 욥이 있는 그대로를 이야기할 수 있었던 용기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바탕을 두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다윗에게서도 볼 수 있죠. 시편 109편의 다윗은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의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는 자들을 악인이 다스리게 해주시고 사탄이 그들의 오른쪽에 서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심판이 있을 때 죄인이 되게 나오게 하시며 그들의 연수가 짧게 하시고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게 하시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하셔서 그의 자녀들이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정말 저주하는 듯한 엄청난 청원을 하나님께 올리고 있습니다. 왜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다윗도 역시 욥처럼 두 사람 모두 자기의 사적인 공간에 들어가 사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인간의 본성을 주저하지 않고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이 의로워서 우리의 말과 행실이 전혀 결함이 없어서 우리를 의인으로 받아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눈에 우리가 의롭게 보여지는 것은 우리 자신 때문이가 아니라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를 의롭게 봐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았던 다윗도 다윗의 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밧세바와 간통한 후에 나단 선지자가 책망할 때 바로 납작하게 즉시 엎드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해달라고 자복하는 그 진정한 회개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합한 자로 인정해 주셨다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관계 때문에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숨김과 거짓이 없는 인간적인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지체가 있다면 하고 싶은 말 하나님께만 마음껏 토로하십시오. 욥의 절망과 분노와 불평에도 불구하고 욥의 결론에서 하나님이 욥을 칭찬하는 것으로 발견함으로 42장 7절에 보면 나중에 우리가 볼 건데요. 우리는 욥의 진실한 모습이 그런 토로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진솔하게 내뱉었던 그런 모습이 믿음이 없는 불평의 모습이나 불신앙적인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42장에서 인정하여 주셨습니다. 2021년 하나님은 우리 공동체에게 다시 안디옥으로 라는 초대교회로 돌아가라는 교회의 비전을 허락하셨는데, 초대교회 공동체는 무고한 욥과 예수님의 관계를 알았기 때문에 수난 주일마다 욥기를 낭독하는 그런 통상적인 관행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희 교회도 초대교회와 함께 새롭게 출발하는 감사 창립 예배와 취임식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욥기를 묵상하라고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봅니다. 욥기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절대 신뢰를 더욱 실천하는 성숙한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이 보여준 그 모습은 우리가 생각했던 의인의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 믿음이 반듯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욥은 말도 못하게 탄식하고 절규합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낙심되는 마음을 필터에 거르지 않고 토로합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점잖은 척, 고상한 척, 의로운 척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지으신 창조자, 나를 주관하시는 통치자, 나의 신랑 되신 주인 앞에서 하나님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아갈 수 없음을 주님 다시 한번 고백하고 되새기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